가보자. 우와, 꽃이다. 우와, 예뻐. 어, 꽃 예쁘다. 우와, 꽃이 너무 예쁘다. 저거 너무 예쁘다. 마치 다시, 다시, 다시 처음부터 내가 내려가는 것처럼. 여러분, 제가 이거 녹화가지고 다시 왔어요. 유성이가 전화도 안 받고 핸드폰 요금을 바꾸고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다시 유성이한테 가볼게요. 오. 아, 힘들어. 진짜 계속 반복이야 이게. 이 선물 하나 안 가져왔다고 지금 이렇게 반복인 게 말이 되냐고. 아, 벌써 힘들어. 오늘 하늘, 오늘 하늘, 오늘 하늘, 꽃. 여기 꽃 다시 찍기. 마치 처음인 것 마냥. 원래 처음. 내가 써? 네가 써? 아니, 오늘 유성이 반응 봐야 되는데. 이제 제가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짠.
짠.
아, 근데 뭔가 반응이 시원찮을 것 같아.
됐어? 어, 이거 편지야?
어, 그게 편지야.
어, 뭐야. 작다며. <laughs> 거짓말 쳤어, 이예지.
아, 근데 선물이 내, 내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라라라. 응. 왜?
내년 생일을 기대해. 근데 올해 진짜 열심히 했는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오, 핸드크림. 맞아, 필요했어.
아, 진짜?
응. 나 그 야간 알바할 때 기름 그거 뭐 튀김기 쌌거든.
어. 어. 아, 진짜? 와, 커피다, 이거.
예.
와.
짜잔. 음.
괜찮지?
오, 괜찮다.
괜찮지?
응.
약간 은은하지 않아?
이렇게 다가온다. 전에 내가 쓰던 향수랑 비슷해.
나도 한 번만.
어.
예!
괜찮, 괜찮.
생각보다 만족한 유성이 반응.
맞아. 난 예지가 뭐 또 어떤 거 사올까?
왜 내 건 안 꽂아줘?
<laughs> 예지 것도 꽂아줄게.
자.
안 뜯기네?
유성이 반응 찍기. 이제 난 먹어야겠다.
어, 뭐야, 완전 신기하네.
그래, 이번엔 솔직히 나 너 안 울면은, 안 울면 진짜 서운해.
오, 헐. 헐, 이예지 대박.
진짜 서운해.
우와. 야, 바, 진짜 여태껏 받았던 편지 중에 제일 좋았어.
정말 서운해. 와.
음.
오, 대박.
진짜 열심히 했다고.
와, 대박.
내가 첫 폴꾸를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그렇게 해본 편지야.
리얼 제일 마음에 들어.
진짜?
응, 받은 것 중에 편지. 오, 아, 하나 더 펼치는 거였구나. 오, 대박. 오, 예지.
대박이지.
대박.
이거 며칠간 했다고 진짜. 학교 가서도 하고 진짜 열심히 열심히 꾸몄어요.
오, 대박. 오, 나이스. 오, 대박. 야, 제일 마음에 들어, 진짜.
예. 빨리 울어.
눈물. <laughs>
안 울 줄 알았다. 유성아 생일 축하해. 생일은 전해주던가.
삼 일 남았는데.
어, 전해주던가 해야지 늦게 주면 안 된다고 배웠어. 아, 정, 정성스레 찍은 사진.
걱정하지 마, 내가.
뭐야? 뭔데?
왜 이렇게 하는, 이건가? 이건가?
미안한데 뭐해?
아, 짜잔.
<laughs> 오, 잘 찍었는데?
그지?
응.
이거 내가 내 생일날 올릴게.
응.
<laughs> 지금 약간 받은 거 올리면 좀 그러니까 내가 내 생일날 올릴게.
응. 좋아, 좋아.
예지가 준 편지. 짜잔.
<laughs> 근데 진짜 내가 했지만 너무 잘한 것 같아.
짜잔. 짜잔.
이게 진짜 시간과 정성과 돈이 다 들어가는 거더라고. <laughs> 음.
그다음 반대편도 펼쳐보겠습니다.
근데 뒤로 갈수록 더 잘하지 않았어?
오, 잘했어. 나 이거 마음에 드나?
약간. 이거?
응.
그래, 저거 내가 하나밖에 없는 곰돌이 널 위해 썼어. 생일 축하해, 유성아.
아, 그래, 삼 일 남았지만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이건 예상 못했지? 그냥 진짜 짧게 쓸 줄 알지 않았어?
뭐? 어, 진짜 짧게 쓴 줄 알았어. 나 오늘 애초에 아, 그래, 편지지 한 이만하겠지. <laughs> 내가 그래서 더 놀란 거야.
음.
그냥 이 정도 썼다고 생각해도.
음.
오케이, 오케이. 마음에 들어. 이제 가운데로 하겠어.
그리고 너랑 찍은 사진이 제일 많았어.
그렇긴 하면 우리 제일 많이 만나는데.
많이 만나는 거에 비해서 사진을 안 찍긴 하는데 너랑 찍은 사진이 제일 많았어.
음.
초반에는 우리가 사진 진짜 많이 찍었거든.
응, 맞아. 얘 이제 무장산으로 우리 더 찍을걸?
사진 찍으러 다니자.
잘 쓴다.
오늘은 네 생일 기념으로 만난 거야.
미리 하는 삼 일 전.
그러니까 노래 부를까?
아, 그래요?
오므라이스. 아,
레카 커피.
나는 레모네이드.
나는 망고 딸기 딸망 주스 딸기다 망고.
딸망 주스. 이제 드디어 집을 들어가는구만. 몇 시간째 밖에 있었더니 힘드네. 안녕하십니까.
아무도 없어요.
다들 어디 가셨죠?
윤서는 학원 가고 민재랑 수경이는 가고.
아, 이거 하트파이?
어.
들어가셨다고?
스타벅스 거야.
어, 스타벅스 거 삼천이백 원짜리 나왔는데?
저기 칼로리 보여? 사백오십오 칼로리?
음, 그럴 것 같아. 이게 저희의 김밥이죠.
김밥.
김, 됐다. 짠.
맛깔나죠?
노인아 라면. 다 불었어.
빨리 먹어야겠다.
라면을 누가 저렇게 오래 먹어.